우! 어! <laughs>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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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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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오늘 해볼 게임은 Phigros고요. 저희 리듬마블에도 간간히 나왔고 만우절 특집에도 간간히 나왔고 했기 때문에 저도 몇 번 해본 게임이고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알아보고 장단점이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Let's go! 일단 이 게임의 특징! 완전 무료, 곡해금도 무료. 상업에 가까운 느낌이지만 비상업 게임으로 나온 거라서 대신에 그만큼 플레이를 좀 필요로 한다. 쫙 다 잠겨 있습니다. 다들 많이 아는 곡들도 있고. 게임이 또 다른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기믹적인 부분들을 굉장히 잘 살려놨는데 그것은 플레이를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 어 맞아, 이 게임도 하드해야 위에 난이도 풀어주지 이거. 자, 파란색이 일반 노트, 저 빨간색이 플릭 노트, 노란색이 슬라이드 노트. 그러니까 파란색은 그냥 누르기만 하면 되고 빨간색은 긁으면 되고 노란색은 대고 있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살짝 빛나는 노트는 동시치기. 전체적으로 지난 시간에 했던 보이즈랑도 비슷한 게임인데요. 보이즈에서 조금 아쉬웠던 점들이 좀 보완된 느낌이 강하죠? 아, 맞다. 이 게임의 특징! 판정선이 지멋대로 어디로 날아감. <laughs> 근데 세로축만 맞추면은 화면에 어디를 쳐도 된다. 그래서 방금 전처럼 노트가 위로 나오고 있을 때 세로축을 맞춰서 밑을 쳐도 된다. 이제 이 점을 이용해가지고 기믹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게임이죠. 그리고 플릭 앞에 탭을 안 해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슬라이드 맨 마지막에 플릭이 들어있으면은 한번 뗐다가 플릭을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쓱 긁어도 인식을 해주는. 판정도 굉장히 후하고. 오. 오. Yes. Hard를 일정 조건 이상으로 플레이를 하면 Insane이 열린다. Insane 만나봐야겠지? 피그로스의 P라고? 그럼 이거 파이그로스야 사실? <laughs> 오. 오, 씨. Insane은 확실히 이제 양손을 동시에 움직일 걸 요구하는 게 많아지기 시작하죠. 이게 확실히 하드에 비해가지고 연출이 좀 격해지긴 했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에 너무 방해되지 않게 돼 있다. 으아! 오.
이 어벤티르라는 노래 자체가 발광 비엠에스 난이도표 도는 사람들은 초반에 거의 무조건 한 번은 하고 넘어가는 곡이라서 인지도가 생각보다 되게 높은 곡이거든. 저도 이거 옛날에 꽤 많이 해봐가지고 노래 박자나 이런 건 되게 익숙해요. 오, 오 뭐야? 오! <laughs> 이제 노트가 막 위로 가면서 사라지는데? <laughs> 연출 뭔데? 저기 롱 노트 사이에 슬라이드 껴놔가지고 약간 관절처럼 이렇게 만든 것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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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니 뭔데? <laughs> 얘도 근데 콤보 점수가 되게 크다. 삼 미스인데 허리에서 잘렸더니 대충 구십사만 점이 나오네요. 요런 느낌? 설정. 그렇네, 우리가 설정을 안 봤구나. 오, 풀콤 all perfect 표시를 하면은 이 라인이 바뀌는 건가 보네. 오, 이거 좋다. 우와, 이거 지금 오른쪽에 내려오는 거 내가 실제로 치면은 그 타이밍에 따라가지고 이 줄을 보여주네. 저런 식으로 피드백 보여주는 거 되게 좋다. 그럼 요게 가장 최근에 나온 곡이라는 거지? 이게 신곡이래요. 요즘 패턴은 어떨까? 오, 오, 오! 오, 오, 뭐야? 오! 아, 누르고 있잖아. 아, 아, 저녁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음, 오, 근데 되게 선 쓰는 기교가 많이 늘어났는데? <laughs> 오늘 지금 아마 영상에는 이제 여기부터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앞에 막 굿팩도 돌아보고 칼파팩도 돌아보고, 어이 뭐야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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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laughs> 오, 돌아 돌아 돌아. 오, 뭐야 뭐야 뭐야. 굿팩도 돌고 칼파팩도 돌고 이것저것 돌았거든요? 와, 근데 되게 야, 야 이거 <laughs> 기믹이 앞에서 예습했던 것들과도 다른데? 와, 씨발. <laughs> 와. 오씨. 야, 진짜 뒤에 비지에이 같아. 돌아가는 연출 저거. 오, 사라졌어. 호이. 오. 아이고.
어우, 이 노래 되게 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짧다. 오, 오, 몰입도 오졌는데 패턴? 아, 좋았다. 오. 피쌤들이 추천해줬어. 영호 차량? 되게 재밌대요. 가자. 보자. 오. 아, 이거 줄 페이드아웃 되는 거 봐. 되게 미려해졌어, 뭔가 연출이. 오, 뭐야, 오. 야, 노트까지 이렇게 등속도가 되면 어떡해? 야, 노트가 페이드아웃 하면 어떡해? <laughs> 노래를 하면 안 되지. 와! 와, 뭐야, 이거. 와! 와! <laughs> 아니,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 아, 뭔데? <laughs> 우와! <laughs> 너, 너 또 페이드아웃 할 거지, 너. 또 할 거지, 처음처럼. 뭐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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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포디 걸렸어, 노트. 야, 속도가 달라. 노트 받아. 와, 와우. 오. 아, 이거 뭔가 보여주는 거 보니까 뒤에 이 속도로 뭔가 할 것 같은데. 오! 오! 아! <laughs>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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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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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laughs> 와! 오! 오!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더 있어? 오! <laughs> 존나 어려워.
자, 그래서 오늘 Phigros를 한번 해봤는데 일단 이 게임 총평 재밌다. 순수 재미 개점. 진짜 <laughs> 재미있는 요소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크게 분류하자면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부담이 없고 기믹이 재밌음. 이 두 개가 좀 연동되긴 하는데 기믹이 이렇게 화려하게 나오고 노트 보는 걸 좀 꼬아놓고 이런 게임들이 만약에 판정 범위가 짜고 해가지고 에임을 정확하게 맞춰야 된다던가 이런 요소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사람들한테 스트레스를 줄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 근데 이 게임이 보면은 기믹 처리에 그래도 전념을 하라고 판정 범위도 엄청 넓게 줬고 터치 인식 범위도 거의 옆으로 한 반칸 정도씩은 여유를 주는 식으로 해가지고 되게 처리하기 편안하게 해놨어요. 그리고 연출도 진짜 선밖에 안 썼잖아요. 사실 까놓고 판정선이랑 노트가 화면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 것만 가지고 연출을 만든 건데도 되게 재밌었어. 그리고 이제 알고 있는 곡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뮤즈대시 팩에 있는 곡들을 할 때는 중간중간 이제 뮤즈대시처럼 나오는 그런 구간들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리스펙가 연출을 통해 가지고 돼 있어가지고 이런 거 찾아보는 재미도 쏠쏠했고요. 사실 뭐 이러저러 얘기했는데 그냥 다 때려치고 재밌습니다. 재밌고 무료. 솔직히 단점이라고 하면 그거예요. 수록곡 라인업이 너무 리붕이들밖에 모르는, 그게 어쩔 수 없는 게 이 게임이 완전 무료 비상업 게임이다. 그래서 이제 뭐 라이센스 곡을 업어오기도 애매하고 실제로 곡 수록된 것 중에서 보면은 아 이거 쓰세요 해가지고 작곡가가 투고한 곡들도 막 있고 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수록곡만 대충 본 걸로도 한 백이십, 삼십 곡 이상은 있어 보이는데 이 정도 볼륨에 이 정도 재미를 보장하는 게임을 무료로 할 수 있다는 거 되게 괜찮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게임 Phigros였고요. 저희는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 수고!